자, 여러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과 연관해서, 하나님 신학과 연관해서 기독론 이야기예요. 즉, 뭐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 신학과 연관해서 예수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거예요. 예수에 대해서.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이해의 빛 아래서 예수를 이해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요? 예수에 대한 이해를 그들이 마치자마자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이해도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신학적인 발전은 일방통행이 아니라 양방향이다. 양방향이다. 무언가 새로운 것이 발생을 하면 새로운 것을 설명을 하기 위하여 기존의 신학적인 시스템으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새로운 시스템의 이해가 끝나면 새로운 시스템은 기존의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또 변화시킨다라는 거죠. 항상 쌍방향입니다. 자, 어, 초대교회의 예수에 관한 이해는 구약에 기록된 개념들과 용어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등장을 했어요. 그분의 사역, 정체 어떻게 이해, 어, 이해하지? 구약을 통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기록된 메시아의 예언들을 통해서 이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복음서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행한 사역 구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그 다음 예수님이 행한 어떤 여러 가지 뭐 죽음, 그 다음에 행동, 어, 어, 구약에 기록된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셨더라. 그래서 구약에 기록된 개념과 용어들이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한 정체와 사역을 이해하는 어떤 그런 개념들과 용어들과 사고의 틀까지도, 사고의 틀까지도 제공해 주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질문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또 질문을 하게 되는데 질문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예수에 관한 기독론적 이해가 얼마만큼 하나님에 관한 이해를 수정 혹은 새롭게 혹은 더 정교하게 발전시켜 나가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에 대한 이해를 구약에 담긴 하나님 신학이 예수님에 대한 용어, 개념들, 이해의 틀, 사고의 틀을 제공을 했는데 이 새로운 예수에 대한 이해가 어떻게 기존의 하나님 신학을 새롭게 수정하거나 발전시키거나 더 정교하게 발전시켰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한번 기독론을, 예수님에 관한 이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에 관해서 여러 가지 호칭들 중에 선생과 선지자라는 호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생존 시에 그는 종종 선생이라고 불렸어요. 왜? 그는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일에 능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는 종종 항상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을 기적과 더불어 행하셨어요. 항상 기적을 베푸시고 축사, 귀신을 쫓아내셨지만 그 이후에는 항상 가르침으로 하셨어요. 근데 그의 가르침에는 특별한 영광과 능력이 동반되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영감과 능력, 요걸 우리가 어, 예수님의 에게 임한 성령으로 말미암는 어떤 그런 어, 영감과 능력으로 우리가 간주를 하죠. 성령 세례로 말미암는. 그래서 예수님은 종종 이스라엘의 선생이었던 랍비들 혹은 바리새인들과 율법 해석을 놓고 충돌했어요. 율법 해석을 놓고. 구약이 정경화되었지만 구약에 담겨있는 수많은 세부적인 율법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열려 있었어요. 왜? 구약을 그때그때 새롭게 정리하고 새롭게 적용하고 새로운 삶에다 적용하기 위해서 그들은 어, 어, 과거에 쓰여진 문서를 어, 새로운 각도로 보고 새로운 영감과 능력으로 재해석을 해야 됐었어요. 그래서 해석의 문제는 성서가 정경화되어서 구약 성서가 정경화되어서 더 이상 수정할 수 없었지만 어, 다양한 해석의, 해석을 통해서 해석의 문을 통해서 어, 그 당시 율법을 읽던 사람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던 것이죠. 그래서 해석의 문, 열린 해석의 문 속에서 율법에 대한 해석을 어, 이스라엘의 선생이었던 랍비들, 바리새인들과 예수는 종종 어, 같이 해석하고 대화했는데 충돌을 많이 했어요. 어, 그런데 복음서에서 선생이라고 하는 호칭은 예수님에게 별로 적용되지 않아요. 왜? 충분히 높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에게 선생은 충분히 높은 개념이지만 예수님에게는 선생은 충분히 높은 개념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런데 한 본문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그래도 예수님을 좀 높이자. 사람들이 선생이라고 막 부르는데 예수님을 좀, 어, 좀 높여볼까? 라고 하면서 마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많은 선생들이 계신데 그 중에 딱 한 선생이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선생, 선생들이 많이 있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한 선생, 바로 그 선생이라는 거예요. 그죠? 높인 거예요. 최대한 높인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선생이라는 호칭은 예수님에게 충분하지 않다. 두 번째 이제 호칭이 선지자라는 호칭인데요. 선지자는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외에 기적도 행했어요. 그래서 선생보다 어떻게 보면 선지자들이 조금 더, 어, 뭐랄까, 그, 어, 하나님의 더, 어, 종으로서 더 뭐랄까, 권위와 권세를 가지고 있죠. 말씀도 선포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기적도 행했으니까. 그런데, 어, 선지자에 대한 개념 중에서 종말의 선지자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그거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어, 가나안 땅에 입성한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가, 들어가, 막 가나안 땅으로 발을 들여놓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너는 들어가지 못한다 그래요. 왜? 마라에서 바위를 두드려서, 어, 물을 나게 했기 때문에 그 죄 때문에 모세야 너는 들어가지 못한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마지막 유언을 남기죠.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를 닮은 선지자 하나를 하나님께서 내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언이 말라기 삼 장, 그 다음에 사 장에 보면, 사 장 일, 이 절에 보면 말라기 선지서에 나와요. 그래서 모세를 닮은 선지자, 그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전통에서 종말의 선지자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 선지자, 혹은 모세를 닮은 선지자, 종말의 선지자.
그래서 사도행전, 사도행전에 보면 그에 대한 내용이 담아있죠. 그런데 어, 초대교회는 예수님이 선지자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충분하지 않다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여러분들 잘 알지만 팔 장 삼십이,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질문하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니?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모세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 중에 한, 그 선지자라고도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면 너는, 너네들은 나를 누구라고 해? 충분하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스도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죠. 그래서 종말의 선지자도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 크리스찬들의 관점에서, 초대교회의 관점에서 종말의 선지자는 누구다? 세례 요한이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분명히 나는 그의 신들매를 매기에도 충분하지 않다. 그는 나보다 위대한 분이시고 나보다 강하신 분이다. 왜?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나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복음 십이 장 일에서 십 절에 보게 되면 포도원 비유가 등장을 하는데, 포도원 비유, 거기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나요? 모세를 포함한 모든 선지자들은 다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낼 텐데 그 아들이 죽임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 아들이 누구다? 바로 예수다. 그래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선지자들보다 높고 선생보다도 높은 존재라는 거죠. 이제 예수님에 대한 두 번째 호칭은 메시아죠. 메시아. 어, 메시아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는 뭐 어, 능숙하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예요. 그래서 어, 사무엘이 다윗을 선택을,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고 사무엘을 보내서 뿔에다가 올리브 기름을 넣어서 기름으로 부었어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받은 자라는 의미죠. 선택받은 자. 하나님의 특별한 사, 특정한 사명을 위해서 선택받은 자. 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유대인들의 전통에서 제사장들이 있어요. 기름 부음을 받아요. 두 번째는 왕들, 다윗과 같은 왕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 유대인들의 전통에서 제이 성전 시대 로마인들과 그리스인들에서 의해서 어, 통치를 받았잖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한일 합방 당했던 것처럼 통치를 받는 시대에는 어, 이분이 더 중요해지죠. 왜? 사무엘하 칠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 다윗한테 약속하죠. 네 자손들이 영원히 왕위에서 쫓겨나지 않을 것이고 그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다? 이방인들, 그리스인들, 로마인들, 페르시아인, 바벨론인들에 의해서 통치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원한 왕위를 주어서 어, 왕위가 영원할 거라고 했는데 우리의 현실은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유대인들은 종말론적인 메시아로, 종말론적으로 해석하기 시작했다. 하나님께서 그날이 되면, 하나님의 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어, 메시아를 보내시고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종말론적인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었죠. 다윗 지파. 그리고 메시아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때도 유대인의 왕이라는 혐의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했어요. 다윗의 왕, 다윗과 같은 왕, 유대인의 왕 같은 말이죠. 그리고 부활 전에 제자들은 예수를 이미 다윗과 같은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메시아로 수용을 했습니다. 부활 전에 이미. 그래서 어, 이 뭐 메시아라고 하는 어, 타이틀은 가장 대중적이었고 제자들이 가장 많이 썼던, 예수님에 대해서 적용했던 어, 그런 기독론적인 개념이죠. 그런데 초대교회의 신학적인 난제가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어떻게 하나님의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경험하면서 죽어야 했는가요? 왜냐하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나무 위에 매달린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 나무에 매달린 사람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메시아가 틀림이 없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메시아가 틀림없는데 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야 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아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메시아가 아니라는 사실에 대한 반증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메시아라면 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야 돼? 라고 하는 신학적인 갈등을 어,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메시아다라고 하는 선포를 듣고 바울도 제자들을 핍박하고 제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바울 자신이 어떻게 해석했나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에서 만나요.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 새로운 깨달음이 생겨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메시아가 왜? 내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받으셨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내 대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약 성경을 읽어요, 바울은. 그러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에 어떤 내용이 나와요? 이사야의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는 거예요. 계속 고난, 하나님의 고난, 메시아가 이사야서에 보니까 고난받는 종으로서 대속의 죽음을 죽을 것이다라고 이미 예언이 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유레카, 그죠? 와우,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이 돼 있었네. 예수님이 그걸 이루셨네, 성취하셨네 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자, 제이 성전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하나님의 메시아로 칭했어요. 그래서 거짓 유대인 메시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어, 누구지? 저 조세푸스에 따르게 되면 뭐 한 천여 명 정도가 어, 등장을 했다 그래요. 자, 메시아라고 하는 개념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되심에 대한 어떠한 도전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기 때문에, 뭐 다윗과 같은 왕이기 때문에 왕의 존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도전이 되지를 않아요. 자, 그래서 메시아라고 하는 어, 개념은 예수님에게 쉽게 적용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이 크리스찬들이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것은 이게 메시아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어야 했다라는 게 힘들었어요. 그러나 그 안에는 이렇게 놀라운 신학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다라는 것을 구약성서를 읽으면서 또 그 마음속에서 성령의 감동 아래서 바울과 초대교회 성도들이 깨닫게 되었죠. 자, 제사장, 다윗과 같은 메시아는 그런데 제사장이라고 하는 호칭은 예수에게 적용되지 않았어요. 복음서에 어, 보게 되면. 왜냐하면 오직 아론의 자손들, 어, 레위 지파, 레위 지파에 속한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 하나님은, 예수님은 다윗 지파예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인간적인 측면에, 혈통적인 측면에서 보면 예수님은 다윗 지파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하늘의 제사장이다라는 거예요. 땅에 있는 제사장은 그림자고 하늘에 있는 진짜 제사장이 있는데, 영원한 제사장이 있는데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분의 족보는 어떻게 되는데? 아론 지파가 아니잖아. 어, 그래. 멜기세덱의 반차니까 멜기세덱의 어떤 그런 그 계보, 계보를 따른다라는 거예요. 멜기세덱은 하늘의 제사장이고 어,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렸던 신적인 왕이죠. 멜, 멜키, 멜키가 왕이니까 세덱 하니까 평화, 평화의 왕, 평화의 왕이라고 했던 멜기세덱의 계보를 따르는 하늘의 제사장이다라고 히브리서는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제사장이라고 하는 내용은 크게 강조되지 않았다. 자, 이제 인자라고 하는 개념. 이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잘 아시리라고 믿고, 자, 이레니우스, 이 세기 교부죠. 그리고 교부들, 이 세기 중후반 이레니우스와 여러 교부들은 인자는 예수님의 인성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의 신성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인자, 복음서에서 인자가 나타나면 예수님의 인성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반대죠. 반대라기보다도 어, 어, 인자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왜냐하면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십사 절에 보면, 보면 사람의 아들 같은 모양으로 등장하는 신적인 재판관, 신적인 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적인 존재가 구름을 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사람의 모양을 닮았다라는 거죠. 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신이 등장을 하면 그 얼굴이 사람하고 닮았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아들 같은 모양, 줄여서 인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복음서에서 인자 전통은 다니엘서에 나오는 종말의 신적인 심판관 전통이다. 예수의 인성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신적인 심판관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것을 처음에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이해를 해요? 예수님은 자기들 앞에 목수로 나타나셨고 어, 보잘것없는 인간으로 등장하셨는데, 그런데 재밌는 거는 예수님이 항상 자신을 인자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나 인자는, 인자는 이렇게, 나 인자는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아무도, 제자들 중에 아무도 예수를 인자라고 고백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기 전까지는 어, 제자들이 예수님을 인자라고 부르지를 않았어요. 왜? 인자는 종말의 신적인 심판관이니까. 그런데 부활 후에는 제자들이 깨닫기 시작했어요. 아, 예수님이 진짜 신적인 어, 구원자시고 종말의 때 심판관으로 오시겠구나. 그래서 부활 후에는 예수님을 인자로 받아들이는데 전혀 어, 어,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에서 보면 인자 전통이 강하게 나타난다. 물론 바울은 이 인자라는 단어를 마, 많이 안 쓰죠. 왜냐하면 인자니까 son of man인데 사람의 아들이니까 이 의미가 없어요. 헬라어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부분을 생략하고 아들, 아들 이렇게 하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구 절 십 절에 보게 되면 아들이 올 때에 세상을 심판하시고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인자 전통이다. 이제 복음서에서 그 다음에 신약성서 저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게 지금 사실은 신약성서 기독론의 핵이에요. 핵. 이게 모든 예수님에 대한 기독론적인 호칭과 타이틀은 하나님이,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에 의해서 다 이렇게 뭐랄까 어, 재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아들은 초대교회와 초대교회가 예수와 하나님의 관계를 규정할 때 가장 빈번하게 사용한 호칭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로 칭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 아빠 혹은 아빠 아버지라고 스스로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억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아버지라고 기도할 때 호칭했던 것을 기억을 해요. 유대인들은 어 물론 이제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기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질 않았어요. 어떻게 부르겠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죠? 신성모독이지. 이거는 완전 신성모독 아니에요. 하나님 아들이니까 하나님한테 아빠 하는 거는 신성모독이지. 이건 신성모독이에요. 물론 이제 어떤 목사님은 자기가 날마다 하나님의 보좌 가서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도 자신한테 잘 보여야 된다라고, 잘 보여야 된다라고, 안 그러면 하나님 혼난다고 했던 어떤 목사님이 계신데 그건 거의 신성모독에 가깝죠. 그 목사님은 신성모독에 가까운 죄를 범하신 건데 참 가슴이 아픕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호칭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족적인 호칭으로 친밀하게 묘사한 예수에 대한 기억에 근거해요. 굉장히 독특해요.
예수님은 자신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하셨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기도, 부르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열두 살 때 예수님이 성전을 방문하세요. 그러고 나서 그 부모님한테 뭐라 그래요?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십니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자의식은 어릴 때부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이 아들은 친아들이죠. 친아들. 독생자 라고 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이 의식이 사실은 핵심이다. 기독론의, 신약 기독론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요 사실 때문에 구원론도 새롭게 해석이 되죠. 구원론도. 예수님이 죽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이죠. 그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이해도 달라져 버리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은 이제 하나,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단순한 창조주나 심판관이 아니라. 자, 사실 어, 이스라엘의 전통에서 이스라엘의 전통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왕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어요. 왕들은 다윗과 같은 왕, 다윗의 자손들이니까. 그런데 왕들은 뭐예요? 입양된 자녀들이죠. 하나님이 왕으로 세워지는 그 순간 입양하는 거고, 이스라엘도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했고, 지혜 전통에서는 의로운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했고, 천사들도 하나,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다라고 불렸어요. 그런데 입양된 아들, 이 인간들에 비해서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잉태됐어요. 그러니까 친아들이라는 거예요. 얘네들은 입양, 입양아들이죠. 인간에 불과한데, 얘네들은 인간에 불과하고 입양된 존재들인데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잉태된 하나님의 친아들이라는 거예요. 그죠? 놀라운 사실이죠. 마태복음 일 장 우리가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뭐라 그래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렇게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등장하는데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마리아가 성령을 통해서 잉태를 하죠. 친아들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천사들은 어때요? 천사들. 천사들은 부리는 종들이에요. 부리는 종들. 부리는 종들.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아들이지만. 그 다음에 어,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종말의 때에 대해서 예언을 해주세요. 종말의 때. 그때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언제 이것이 어, 어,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예수님이 재림하십니까? 재림. 언제 재림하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날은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들 위에 예수님이 자신을 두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들은 신적인 존재들이지만 얘네들은 어, 부리는 종들이죠. 하나님의 종들이지만 예수님은 아들이다는, 자녀, 자녀라는 거예요. 친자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르다. 예수님이 말했던 하나님의 아들됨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따라서 예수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신성 모독의 죄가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오십구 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니까 유대인들이 야, 얘는 신성 모독을 죄를 범하고 있다 그러면서 돌로 쳐 죽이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니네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니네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었다. 나는 그 전에 존재하던 선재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아직 오십도 안 됐는데 어떤 어떻게 어? 뭐 삼천 년 전에 존재했던 아브라함, 삼천 년이 아니겠네요. 이천 년이겠네요. 예수님 당시에 이천 년 전에 존재하셨던 아브라함보다 네가 더 어떻게 오래될 수가 있어? 말도 안 되네. 그러면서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뭐 그런 내용이고요. 자, 이제 이제 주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 예수에 대한 경배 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나오는데, 어, 조금 양들이 조금 기독론적인 내용을 제가 충분히 다뤘는데 어, 아직 좀 많이 남아있네요. 어, 이십오 분 만에 다 끝내려고 했더니 내용이 좀 많이 남아서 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어, 주 어, 이건 또 새로운 내용이니까 여기서부터 나머지 내용은 어, 다음 강의에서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